사무엘하 10장 이어서 7절부터 시작합니다. On hearing this, David sent Joab out with the entire army of fighting men. 여기서 on ing 구문이죠. 뭐뭐 하자마자. 이것을 듣자마자 다윗은, 여기서 이것을 듣자마자 할 때 이것이라고 하는 것은 암몬족이 지금 이제 다윗이 쳐들어올까봐 다 완전히 전쟁 준비를 하고 자기 나라로 다른 나라에서 파병을 요청해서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듣자마자, 암몬족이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이런 뜻이죠. 그래서 다윗은 요압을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의 전 군대와 함께 요압을 내보냈다. The Ammonites came out and drew up in a battle formation and at the entrance of their city gate. 자, 우선 여기까지 하면은 암몬 사람들은 나와서, 암몬 사람들이 전쟁을 하려고 나와서 그들의 성문 입구에서 전투 진지를 꾸렸다. 전투 형태를 꾸리고 있었다. 반면에 while Arameans of Zobah and Rehob and the men of Tob and Maacah were by themselves in the open country. 반면에 소바와 르홉과 돕 사람들과 그리고 마가의 그 아람 사람들은 open country는 들판에서 자기들끼리 있었다. 그러니까 이제 암몬 사람들은 이게 갈라서 갖고 다른 나라에서 파병 온 사람들은 들판에 서 있게 하고 또 성문 입구에서 전선을 꾸리고 있었다. Joab saw that there were battle lines in front of him and behind him. 그래서 요압은 자기 앞에에 전선이 있고 자기 뒤에도 전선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 요압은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뒤에 다 그들이 진지가 있다는 거 알았다. So 그래서 he selected some of the best troops in Israel. 그래서 그는 요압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훌륭한, 가장 싸움을 잘하는, 전쟁을 잘하는 군대를 선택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훌륭한 군병을 택해서 그리고 그들을 deployed, 배치하다죠. 그들을 어디에 배치했냐면 against the Aramean, 아라미안에 대해서 그들을 배치해놨다. 아라미안과 대항하려고 그들을 배치했다. He put the rest of the men under the command of Abishai his brother and deployed them against the Ammonites. 그래서 그는 자기 동생 아비새의 명령하에 그 사람들 나머지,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머지 사람들을 투입해서 그 암몬족에 대항하여 그들을 또 배치했다. 그러니까 암몬족에 대항해서 배치하고 또 아람 사람들에 의해서 배치를 했다. 그래서 요압 said, 요압이 말하기를 If the Arameans are too strong for me, 만약에 아람 사람들이 나에게 너무 강하다면, 너무 강하게 나에게 나오게 되면 강하다면, 그러면 then you are to come to my rescue. 너희가 나를 구조하러 와야 된다. But 그러나 if the Ammonites are too strong for you, 아몬족들이 너희에게 또 너무 강하면은 then 그러면 I will come to rescue you. 내가 너희를 도우러 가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양쪽에 다 이제 서로 배치를 해놓고 어느 한쪽이 약하게 되면 다른 상대방이 강하면 내가 갈 것이고 내가 나와 대항하는 것이 강하면 너희가 또 와야 된다. 이렇게 이제 전략으로 말한 겁니다. Be strong, 그리고 강해라. And 그리고 let us fight bravely for our people and the cities of our God. 그리고 우리 백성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성을 위해서 용감히 싸우자. The Lord will do what is good in his sight. 여호와께서는 여호와 보시기에 선한 일을, 선한 것을 하시게 될 것이다. 라고 요압이 말했다.